아무튼 원리합계 문제인데 얘는 2015년 초부터 10년 동안 적립을 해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구하는 문제가 적립금의 원리합계예요. 적립금. 니네가 주로 이제까지 풀었던 문제가. 그래서 적립한 거를 갖다가 등비합으로 구한 게 대부분 이제 그게 이제 문제였거든. 근데 얘는 잘 보시면은 적립금이 얼마냐, 얼마씩 돈을 넣었냐, 그게 없어요 지금. 그게 없고 지금 15년 초부터 해가지고 16년 초 해서 매년 초마다 돈을 넣어서 24년 초까지 10번 넣고 24년 말에 저만큼을 돈으로 받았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약간 방정식으로 문제를 풀어라 이렇게 낸 거죠. 그러니까 여기를 모르죠. 는 돈을 모르죠. 는 돈을. 는 돈을 모르고 대신 나중에 받는 돈을 아는 거죠. 나중에 받는 돈. 그래서 뭐 근데 크게는 똑같아요. 어쨌든 지난번에 얘기했다시피 어차피 우리가 지금 돈을 받는 시점을 잘 찾아주시면 등비합으로 할 때 필요한 게 초항하고 공비하고 항수만 아시면 되는데, 어차피 이제 공비는 여기는 이제 이 문제가 대표적으로 내신 문제다 보니까 여기다 많이 줬어요. 이렇게 여러 개. 왜냐면 대부분 이렇게 단에 있는 거를 보고 공비를 따는 애들이 많아서 그런 건데, 이것도 뭐 부지런짓이죠. 그런 거 안 해도 공비는 다 뭐겠어요? 당연히 1.05입니다. 공비는. 여기 뭐 5%라고 주기도 했고, 항수가 몇 개냐, 이제 항수를 갖다가 이제 여기 있는 거 보고 쓸까봐 이제 그거를 낚시로 이렇게 여러 개 준 건데, 이것도 별로 낚시가 안 돼요.
네.
왜냐면 항수 씨 문제 읽어보시면 나와요. 10개고. 여기에서 이제 항상 주의하셔야 되는 게 초항이 내가 는 돈이냐 아니면은 는 돈에다가 이자를 한번 붙인 거냐, 요것만 결정하시면 된다 그랬거든. 이것만.
눈돈.
그래서 씨 둘 중에 다 해보시면 돼요. 막말로 진짜 모르겠으면 둘 다 해보고 둘 중에 있는 다 고르셔도 돼. 막말로. 근데 이제 그거를 결정하는 게 이제 이 밑에 있는 표인데, 보시면 내가 찾는 시점이 여기 지금 박스인데 여기에서 내가 지금 초항이, 그러면 초항이 여기인데 여기가 내가 는 돈이냐 는 돈에 이자가 한번 붙은 거냐.
어,
보시면 이게 는 돈 아니야.
네.
1년 지났잖아. 초에서 말로 가니까 이자 한번 붙은 거죠. 이겁니다.
음,
그래서 방정식만 세우면은 공비 마이너스 1분의 초항, 초항이 는 돈에다가 이자 한번 붙인 거, 공비의 항수제곱 빼기 1, 요거 한 게 얼마다?
260. 4만
2646000. 방정식 푸시면 돼요. 이 다음에.
음,
모르겠습니다. 원리합계는 보다시피 학교 시험에 나오면은 한 문제 나와요. 아니면 뭐 두 문제를 한 문제처럼 해서 내든가 그 정도라 할 사람은 준비를 하시고 뭐 솔직히 아니면은 그냥 과감하게 버리셔야 돼.
근데 객관식이에요?
예.
거의 무조건?
아니지, 그건 아니죠.
아, 그건 아니에요?
왜냐면 다른 학교는 이게 주관식 많이 냅니다.
서술형은 이제?
서술형으로 서술형 많이 냅니다. 서술형으로 내는 학교들이 있어요. 아무튼 됐고, 그 다음에
어, 죽여버리셨네. 13번
13번이 좀 이제 어려운 문제. 어려운 문제가 아니고, 왜냐면 이게 니네가 옛날에 고1 때 배웠던 이제 요 뭐야, 원방하고 직선하고 만나는 거, 이게 뭐야 이게?
원방.
직선하고 원이 만나는 두 점에서 두 점을 AB라고 했는데 AB 현의 이 선분의 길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여기 ABN, BN인데 이게 현 아니야, 현.
네.
현의 길이 얘기예요. 현의 길이. 옛날에 현의 길이 어떻게 구하라 그랬냐?
아, 원의 중심에서 이제 선의
어떻게 구하라 그랬어요? 직각삼각형 그려서 했어요.
아, 네.
직각삼각형. 이렇게 생긴 직각삼각형. 이렇게 그리고 여기가 이제 뭐냐 이렇게 뭐 가르쳤어요. 여기가 중심이고 여기가 반지름이고 여기가 현 반땡이고 여기가 이제 우리가 뭐 거리다 이렇게 많이 얘기를 했어요.
반지름, 현, 네,
그래서 갖다 집어넣으시면 중심이 뭐냐? 0,0이고요.
네, N,
반지름이 뭐냐? n이고 현 반땡 어쨌든 현 구하라는 거고, 이 d가 뭐냐? 항상 이 d를 구해야 되는 건데 이 d를 구하는 방법이 요 직선에서 요 점까지의 거리죠.
점사직선,
그래서 직선 x-y 더하기 n은 0에서 중심 0,0까지의 거리 하시면 루트 2분의 절대값에다가 0, 0 대입하시면 n이에요.
루트 2분의 루트 2분의 n 절대값.
그래서 얘가 d 루트 2분의 n은 어차피 근데 자연수거든 지금.
네,
그러니까 n.
네.
그럼 요거니까 결국에는 이 현의 반땡이라는 애는 얘가 지금 2분의 a, n, b, n인 건데 뭐 피타 뭐 천천히 돌리면 되죠 뭐. 루트에다가 얘 제곱 빼기 제곱이니까 n제곱 빼기 2분의 n제곱이야.
n제곱, 2분 n제곱,
그럼 뭐야? 2분의 n제곱이야. 여기가 2분의 n제곱. 그럼 루트 루트 안으로 찢어 들어가면 루트 2분의 n이 되고 되잖아.
네.
그럼 이제 2만 제끼시면은 an, bn은 루트 이거 뭐 근데 아무튼 루트 2분의 n에다가 곱하기 2고 유료하시면은 뭐 남아요?
2n, 루트 2n, 루트 2n,
루트 2n 나와요. 얘가 뭔데 뭐야? 얘가 뭐래? 얘가 루트 2an이래잖아. 그러니까 an이 뭐라는 거예요?
음, n,
n이야. 그럼 씨 뭐야? 1부터 10까지 an이 n이니까 ak가 k 아니야.
네.
1부터 10까지 합 아니야. 얼마야?
오, 뭐지?
55. 뭐 이제 이런 문제인데.
아, 음.
아, 요거는 할 사람들이 하세요. 할 수 있으면 마무리 하시고, 이건 할 사람 선택적으로 하시고.
음.
14번도 마찬가지는 아니고, 14번 하면 뭐 딴 거지만
15번.
15번은 그지 어차피 계산하시고도 아니고 그냥 시그마로 식 세우라는 거니까 일반항 찾아야 되고, 일반항이 곱하기 형태.
네.
잘 보니까 우선 앞에는 19, 17, 15, 13 등차야 등차.
20 줄어들어요.
공차가 마이너스 2짜리. 빨리 들어와서 안 풀어 이씨. 저거 안 고쳐 빨리. 그러면 얘 등차 일반항 쓰시면은 초항에다가 공차에 n-1 찬찬히 하시면 마이너스 2n 더하기 21 이렇게 나와요.
21 마이너스 2n. 네.
여기 앞에 거고, 그 다음에 뒤에 거는 우리가 이미 이제 경험적으로 해본 적이 있어요.
10 마이너스 1
9, 9, 9, 9, 9, 9 이렇게 가면 얘가 10-1, 10제곱 마이너스 1, 그러니까 얘는 10의 n제곱 마이너스 1.
6 마이너스 2n 마이너스 1
그래서 시그마로 쓰랬고 항이 몇 개냐 찬찬히 세보시면은 k는 1에서 여기 보시면 되죠.
다섯 개인가?
여기 지금 뭐 이거 보셔도 되고, 아무튼 일반항 아는데 이걸 왜 못 구해, 그죠?
6까지요.
6까지가 되겠고 n만 k로 잘 바꿔서 쓰시면 되죠.
6까지.
아무튼 모르겠습니다. 이거 계산하라는 게 아니고 계산 못해요 이거는. 참고로 계산 못해요 이건. 우리가 손으로는 못합니다.
있지 않을까요?
다음.
18번이요.
그래서 18번도 쉬운 건 아니고 마찬가지로 좀 할 사람들이 하셔야 돼요. 왜냐면은 적어도 뭐를 할 수 있어야 되냐면은 SN에서 쟤는 일반항 구할 수 있어야 되는데, 여기서 일반항 구할 때 그 일반항 구하는 게 이제 초항 수열의 합과 일반항 사이의 관계로 푸셔야 되거든.
네. 네.
근데 뭐 미리 이제 알고 가셔야 되는 게 얘가 2항부터 등차입니다.
네.
그래서 아무튼 이거는 이걸 구할 수 있는 사람이 고치세요.
2n 플러스 3.
얘는 하면은 6이고 얘는 2n 플러스 그렇죠 3이에요.
2n 플러스 3.
2항부터.
네.
그래서 이거를 처리하실 때 제가 보셔야 되는 게 1부터 11항까지 합이라서 풀어 쓰시면은 A1, A2분의 1, A2, A3분의 1, A3, A4분의 1 해서 A11, A12분의 1인데 얘를 따로 빼서 구하셔야 돼요.
어, 어,
규칙이 안 맞기 때문에 얘는 그냥 생산수.
음,
6 곱하기 A2는 여기다 2 대입하시면 5냐?
5, 7,
7인데 이거 하시고 요 뒤에는 여기서부터 이제 부분분수 하시면 돼요. 뒤에서부터. 얘 부분분수 하시면 참고로 모르겠네. 이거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이건 할 것 같긴 한데 얘가 뭐야? A2가 7, A3는 9, 얘는 9, 11, 땡땡땡
9,
11이면 22, 25.
27.
그래서 요 뒤에만 부분분수 얘는 그대로 가고 뒤에만 부분분수 가면 뒤에 거 빼기 앞에 거 분해하면 2분의 1로 빼내고 7분의 1 빼기 싹싹싹 지워지고 27분의 1만 남아요.
7분의 1, 7분의 1, 27분의 1.
이거 내신에 잘 나옵니다.
네, 모르겠어요.
그래서 뭐 어느 정도 할 수 있는 분들은 하시는 게 좋긴 한데 되게 되게 잘 나옵니다. 등차 수열의 요 합주고, 요 이제 부분분수 처리해가지고 하는 건데 초항이 규칙성 안 맞아가지고 초항은 따로 빼서도 하는 건데 자기가 따다다다다 연습해가지고 외워서라도 풀 수 있는 사람은 이거 똑같은 문제 많이 나옵니다. 어? 똑같은 문제. 이거 요번에 지금 시험 본 학교 중에서 이거 나온 적 학교가 있었고, 시험에 되게 잘 나와요. 아무튼. 됐고
그다음에 16번이요.
이런 걸 맞춰 이씨. 자, 그냥 등비 합공식 쓰세요. 그지야. 등비 아닙니까? 공비 마이너스 1분의 초항에다가 공비의 항수제곱 빼기 1은 16. 밑에 거는 공비 마이너스 1분의 초항에다가 공비의 항수제곱 빼기 1은 48.
아, 하나 되겠어요.
구하라는 게 공비 마이너스 1의 초항에다가 12제곱 마이너스 1. 그래서 인수분해 공식이에요. 얘를 갖다가 이 4제곱이 한 덩어리로 보이셔야 돼. 4제곱이. 그래서 얘를 R의 4제곱 빼기 1, R의 4제곱 플러스 1로 바꾸고 얘는 R의 4제곱 빼기 1, R의 8제곱 4제곱 더하기 1. 이거 변형식 외워, 곱셈 공식 외워야 돼. 인수분해 공식 외워야 돼요. 모르면 못 풀어 어차피 얘는. 그래서 얘가 16, 얘가 16. 그러면 R의 4제곱 더하기 1이 약분하면 3. R의 4제곱이 얼마? 2. 일로 와서 얘가 16, 얘가 갖다 대입하시면 R의 4제곱의 제곱이니까 4고 2고 1이고 이 정도 문제라. 어쨌든 다 대표형 많이 했던 애들이라 맞출 수 있으면 좀 공부해서 맞추셔야지. 다음. 고치라고.